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를 구원받고 바로 오늘 구원받았어. 그럼 천국 가자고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이 땅에서 악과 싸우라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16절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이제 우리는 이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받은 자로 구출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졌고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뽑으셨습니다. 마치 군대 갈 사람들을 군대 징병해서 이제 어떤 막사 그리고 부대 소속을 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뽑아놓으셨어요. 그 뽑아놓은 것은 뽑아놓았을 때는 그 신분이 누구와 같으냐? 예수님의 신분과 똑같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한 것 같이 우리도 세상에 나가서 구별된 생활을 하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진리 가운데 공의 가운데 거룩함으로 늘 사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라 그 말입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18절을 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낸 것 같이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뚜렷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뚜렷한 그 목적을 가지고 나를 불렀어요. 우리를 불렀다 그 말입니다. 그럼 우리도 이제 내가 예수님의 자리에 서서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전도하라 그 말입니다. 천국 가게 하라 이 말입니다. 자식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남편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일가 친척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택하셔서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셔서 기꺼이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시고 나를 구원받은 자로 삼으셨어요. 그러면 우리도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을 자들을 찾아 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 그 말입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구원받고 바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를 수완이 차기까지 남겨놓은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형편에 있든지 어느 사정에 있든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그대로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라고 교회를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그러고 우리를 예수님의 몸의 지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